88쪽에 66번을 볼게요. 복소수 알파랑 베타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요것의 값은 이라고 했네요. 그러면 일단 여기 뭐 알파 제곱이 등장을 하니까 이 알파를 제곱을 해봅시다. 알파를 제곱을 해보면 분모는 2i의 제곱이고요. 요거의 제곱이고 분자는 1 플러스 i의 제곱이죠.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재현아, 분모가 뭐예요?
분모요? 분모가 마이너스 4요.
그쵸. 마이너스 4고 분자는 이거 전개하면 뭐예요?
1 제곱 마이너스 1, 아, 플러스 2i 마이너스 1.
플러스 2i. 그쵸. i제곱은 이렇게 되니까 그럼 1도 사라지니까 결국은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4분의 2i. 그럼 동주야, 이거 약분을 시키면은 뭐라고 쓸 수 있죠?
마이너스 2분의 i.
마이너스 2분의 1i 이렇게 쓸게요. 2분의 i라고 써도 되고. 자, 알파 제곱이 이거야. 그럼 베타 제곱도 구할까요? 베타 제곱. 베타 제곱. 자, 예진이가 해볼게요. 자, 바로 갑시다. 이거 제곱하면 뭐지, 예진아?
마이너스 4.
그치. 이거 제곱하면 뭐죠?
마이너스 2i.
그렇죠. 자, 그럼 이거는 약분시켰을 때 2분의 1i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를 이제 요 식에다가 대입하면 되겠네. 여기다가 대입해 볼게요. 자, 그러면 하영아, 요 자리에 알파 제곱 자리에 마이너스 2분의 1i가 들어갔잖아. 그럼 앞에 2가 하나 곱해져 있죠. 여기다 2 곱하면 뭔가요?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1i.
I.
그럼 마이너스 i라고 쓰면 되겠지. 그리고 플러스 3이 붙어있고, 자, 뒤에 괄호에는 베타 제곱에다 또 2를 곱했어. 여기다 2를 곱했어. 뭐가 돼요?
I
i.
플러스.
그렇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3-i하고 3 플러스 i로 보면 계산이 더 편하겠네. 그치? 가이야, 이거 곱하면 어떻게 돼?
4요.
3, 3은 9.
9. 마이너스 I 제곱.
근데 i제곱은 얼마지?
마이너스 1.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고요. 얘가 1이 될 테니까 답은 뭐예요?
10.
10 돼야죠. 10. 이렇게. 맞죠? 집어넣어서 계산해 주시면 되는 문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67번에 이 복소수가 실수가 되도록 하는 양수 x의 값을 a라고 했고요. 그때의 z의 값을 b라고 했네요. <clears throat> 자, 얘가 실수가 된대요. 여러분, z라는 복소수가 i 그리고 x-2i의 제곱인데 이게 실수가 된대요.
그럼 일단 우리가 요 x-2i의 제곱부터 전개시킨 다음에 i를 분배해가지고 이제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써봐야 문제에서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얘를 전개를 먼저 시켜보겠습니다. 요거 제곱. 자, 동주야, 전개하면 어떻게 돼?
X제곱 마이너스 4 i
4x i 그 다음에
xi 마이너스 1이 아니라 4
마이너스 몇?
마이너스 3?
3이요?
아, 마이너스 4.
그렇지. 이거 제곱하면은 4i 제곱이잖아. 그죠? 이렇게 돼야 되겠고, 그럼 여기에다가 i가 지금 분배되는 거거든요. 여기다 i를 분배를 시켜버리면은 x제곱하고 요 뒤에 있던 마이너스 4가 이렇게 같이 와가지고 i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부분에다가 i가 분배되면 얘는 뭐가 돼요? 여기다가 갖다가 i를 하나 곱해버리면은 얘랑 만나가지고 마이너스가 하나 생길 거 아니야. 그러면 플러스 4x가 되지 않을까? 됐나요? 그치? 자, 근데 이렇게 써졌으면은 우리한테 좀 더 익숙한 모양으로 바꾸면 4x를 앞에 쓰는 게 좋죠. 왜냐면 얘가 실수 부분이니까. I가 없는 부분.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4i 얘는 허수 부분 뒤에다 이렇게 써줄게요. 자, 이렇게 정리가 됐는데 얘가 뭐라 그랬냐면 얘가 실수라고 했어요. 실수. 그럼 예진아, 이게 실수가 되려면 이 부분이 어떻게 돼야 돼? 0이 돼야 되는 거죠. 얘가 0이 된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가 0인 거니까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가 0이라서 x값은 2 또는 마이너스 2, 풀마 2가 되겠죠. 그러면 그 중에 양수 x값을 a라고 했으니까 재현아, a는 얼마야?
A는 A가 2.
2. 그러면 x값이 2일 때 그때의 z값을 구하는 게 b죠.
네.
자, 그래서 이 x 자리에다가 얼마를 다 넣어봐?
2.
2를 넣어봐. 여기 x 자리에다도 2를 집어넣고 여기다도 2를 집어넣고 여기다도 2를 집어넣어봐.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 8 하고 뒤에는 없어졌죠.
네.
그럼 이 8이 바로 누구 값인 거야? 그때 z값을 b라고 하자 그랬으니까 얘가 바로 b 값인 거죠.
B.
그래서 요렇게 두 개가 a, b가 되겠고 b-a를 구하자고 했으니까 답은 몇인가요?
6.
6이 되겠죠? 차근차근 풀면 되겠다. <clears throat> 자, 68번은 그냥 계산 문제죠. 계산 문제인데 2 플러스 i는 그대로 2 플러스 i라고 쓰면 되겠고, 하영아, 요거 막대기 이거 뭐죠? 이거?
4.
바. 바가 씌워져 있으면은 뭘 바꾸란 얘기지?
9
어디에 부호?
뒤에
뒤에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꾸란 얘기죠. 그걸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무슨 복소수? 켤레 복소수, 그쵸? 그래서 x 마이너스 yi의 켤레 복소수니까 x 플러스 yi 이렇게 써져 있는 거고요. 오른쪽은 그냥 분배시켜 버리면은 요렇게 생긴 지금 식입니다. 요 상황. 그쵸? 자, 그럼 분배 법칙 할게요. 재현이 해봐. 분배해주세요.
2x 플러스 2iy yi 플러스 xi 플러스 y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y.
2yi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그쵸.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런 거는 항상 이런 모양으로 쓰지 말고 누구를 기준으로 해야 돼? 무조건 i. 그치? I가 있으면 무조건 i가 기준이야. I 없는 부분 앞에다가 i 있는 부분 뒤에다가 늘 이렇게 정리하고 보는 겁니다. 그럼 동주야, 앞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2x 마이너스 y
뒤에는
2yi
i는 뒤에 빼놨으니까
2y 플러스 x
그쵸? 이렇게, 그치? 이게 5-5i하고 같다라고 했으니까 동주야, 얘가 얼마란 얘기?
5
5란 얘기고 얘가 얼마란 얘기?
5
얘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5란 얘기, 그치? 마이너스 5. 자, 그래서 얘가 5, 얘가 마이너스 5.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2x-y가 5고요. X 플러스 2y가 마이너스 5다. 재현아, 어떻게 풀래?
이거는 일단 그걸 해줘야 돼. 2x 플러스 4y는 마이너스 10.
그러니까 여기다가 두 배 하겠다는 얘기죠?
아, 아니요. 그냥 저 위에다가 두 배.
위에다가 그래요. 요 위에다가 두 배를 할게요. 그럼 어떻게 되시게?
2x 마이너스 아 4x 마이너스 2y는 10
아니. 4x는 10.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둘이 어떻게 한다?
더한다.
더한다. 둘이 더하면 어떻게 돼?
5x는
이렇게 되겠지, 그치?
네, 1
x가 얼마? 1. X가 1이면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은 2가 넘어가니까 y는 얼마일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x 플러스 y의 값은 마이너스 2, 1번이 되겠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문제. <clears throat> 자, 우선 69번에 x하고 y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일단은 그 무슨 화가 좀 필요해요, 둘 다? 무슨 화?
2
유리화 말고 비슷한 거?
아
실수화. 실수화가 둘 다 필요해. 그지? 실수화를 시켜놔야 조금 편해요. 자, 그럼 가해야 첫 번째 분수한테는 뭘 곱할까요?
2 플러스 루트 3i
그렇죠. 2 플러스 루트 3i를 곱할게요. 그러면 이걸 곱했을 때 분모가 뭐가 되니, 가해야?
10이요.
2 마이너스 루트 3i하고 2 플러스 루트 3i를 곱하는 것은 일단 합차 공식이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곱해주면 얼마예요?
4
4죠. 이렇게 곱해주면 얼마예요? 아, 여기 루트 3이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3 i제곱.
3 I 제곱
근데 i제곱은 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7
7이 되는 거예요. 7. 분모 7 돼요. 분모 7 되니까 분자에 있는 7이랑 그냥 어떻게 하면 돼요? 지워버리죠. 이렇게. 이렇게 지워버려야지. 맞니? 그래서 x는 결국은 2 플러스 루트 3i 이렇게 정리가 된 거고요. y도 똑같이 해보면 y도 똑같이 7 지워져요. 7 지워지고 얘는 2 마이너스 루트 3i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정리를 해놓고 보니까 재현아, 지금 x가 이거고 y가 이거잖아.
네.
둘이 무슨 관계?
원래
켤레복소수 관계. 그지? 켤레복소수 관계에 있는 두 값은요, 걔네들을 더하거나 걔네들을 곱했을 때 둘 다 뭐가 돼요?
둘 다요?
더한 결과나 곱한 결과가 둘 다 어떤 값이 나오냐면 실수가 나옵니다.
네.
실수.
아,
봐봐. 더한다 그러면은 2 플러스 루트 3i에다가 2 마이너스 루트 3i를 더하는 거 아니야?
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 또 따라잡을 거 아니에요.
4,
그죠? 4. 그러니까 간단해진다는 거예요. x, y 자체보다 걔네들을 더한 거랑 걔네들을 곱한 값이 더 간단해. 그래서 더해 놓고요. 자, 곱해요. 아까 곱하는 거 아까 해봤잖아. 이거 둘이잖아. 그지? 둘 곱하면 얼마였죠?
7.
7이었죠. 그쵸? 그래서 지금은 x하고 y의 합이 4고 곱이 7이다라는 것을 알고 이거의 값을 이제 구하면 됩니다. 자, 이제 요놈의 값을 구하는 거는 우리가 전에 배웠던 그 곱셈 공식을 좀 써줘야 되겠죠. 곱셈 공식? 인수분해 공식이라고 하는 게 맞겠다. 자, 우선은 이 두 분수는 무조건 뭐부터 해놔야 될까요? 이런 거의 값을 찾으려면 일단 두 분수를 뭐 해야 돼? 통분해야 돼. 통분. 통분해야죠. 분모를 통일시켜야지. 그치? 가야, 얘네들을 통분한다는 거는 분모를 뭘로 만들겠다는 얘기야?
X Y
그렇지. XY로 만들겠다는 얘기. 그러면 첫 번째 분수한테는 분모 분자에 뭘 곱한 거예요?
Y
y를 곱한 거예요. 그죠? y, y를 곱해요. 그러면 아니? 첫 번째 분수는 원래 y가 있었잖아.
X
x를 곱해. 그럼 얘한테 x 곱하니까 어떻게 돼?
어 X 세제곱
그렇지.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분수한테는 분모 분자에 y, y를 곱했으니까 뭐가 돼?
Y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이라는 애를 보는 순간 지금 단계에서는 두 가지 정도가 떠올라야 돼요. 두 가지. 자, 좀 더 최근에 배웠던 거, 우리가 최근에 배웠던 인수분해 단원에서는 이런 걸 배웠습니다. 인수분해 단원에서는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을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배웠죠. 뭐였지 이거?
X 플러스 y
x 플러스 y 그리고
x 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 제곱
어우, 맞아요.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걸 배웠고요. 그거보다 더 전에 곱셈 공식 변형에서는요. 곱셈 공식의 변형. 자, 여기에서는 어떤 공식이 있었냐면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은 x 플러스 y를 통째로 세제곱 한 다음에 뒤에다가
3xy 더하기
일단 더하기야 빼기야? 아니, 빼기.
아
빼기 3xy 괄호 x 플러스 y 이렇게 변형된다라는 것까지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그럼 지금 이 문제에서는 둘 중에 뭘로 푸는 게 더 편하겠어요?
1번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게 요거랑 요거잖아.
2번.
요거 두 개만 있으면은 바로 계산 가능한 게 두 번째 거죠.
네.
그쵸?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를 다 알고 있어야 되고 그 중에 문제에 맞는 옵션을 고르는 거예요. 그럼 이 두 번째 거에다가 내가 집어 넣어 보겠습니다. x 플러스 y가 4였으니까 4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xy 7이죠. 그리고 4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동주야 이거 얼마니? 4의 세제곱
48? 아니, 64.
얼마요? 64. 4의 세제곱 64. 64에서 이거 얼마 빼는 거야?
분자가
마이너스 얼마요?
63?
응?
아니,
21 곱하기 4.
80,
84를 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분자가 얼마야 지금?
84.
64 빼기 84가 얼마예요?
아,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20. 분모는 xy잖아. 분모는 xy니까 분모는 7 이렇게 돼가지고 7분의 마이너스 20. 요게 69번의 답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요런 공식 있죠? 요런 공식. 네, 당연히 좀 이따 시험 볼 때 여러분 써먹어줘야 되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70번으로 갈게요. <clears throat> 자, 이거 앞쪽에도 비슷한 문제가 있었는데 요렇게 생긴 식을요, 요거를 인수분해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그랬죠.
예.
자, 4개짜리니까 4개짜리를 인수분해할 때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은 둘씩 끊는 거잖아. 그치? 둘씩 끊는 거. 자, 앞에 있는 둘은 예진아 뭘로 묶을 수 있니?
알파
알파 바로 묶을 수 있죠. 알파 바 괄호 어떻게 돼?
알파 플러스
그렇지. 자, 더하기 뒤에 있는 둘은 또 뭘로 묶어요?
베타
베타 바로 묶을 수 있죠? 그럼 어떻게 돼?
알파 플러스
그렇죠. 자, 그러면 공통인수로 요게 보이니까 얘로 또 묶습니다. 알파 플러스 베타로 묶어요. 하영아, 알파 플러스 베타로 묶으면 뭐가 남지?
어, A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이거 막대기 넣었다 갖다 버렸어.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
그렇죠. 자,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좀 더 편한 방법은 얘 알파 바 더하기 베타 바 이거를 바를 어떻게 해버려?
연결.
연결시켜버려. 이렇게 해도 괜찮아 라는 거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요. 그죠? 바, 바 한 다음에 더하는 거나 더한 다음에 바 하는 거나 똑같았죠? 자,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 계산하겠습니다. 저기 여기 2 플러스 i, 2 마이너스 i라고 나와 있네요. 얘가 2 마이너스 i면 얘는 그냥 뭐야? 이거의 켤레인 거니까 2 플러스 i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동주야, 답은 뭘까?
어, 4 마이너스 1 그러니까
4 마이너스 뭐라고요?
마이너스 1 아니에요?
원래 뭐예요? 원래?
I 제곱.
4 마이너스 i 제곱이죠. 원래가.
네.
근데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어떻게 써야 돼요?
플러스 1.
이렇게 돼야죠. 그죠? 얼마가 답이야? 5가 답이죠. 5가. <clears throat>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풀이 방법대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을 때 z라는 복소수를 이렇게 잡고 풀죠. 이렇게 a 플러스 bi로 잡는데 이렇게 설정을 하면 가해야 무조건 ab는 뭐다라는 조건이 붙죠?
0.
아니, 우리가 z를 a 플러스 bi라고 잡았을 때 그때 a에 들어가는 숫자와 b에 들어가는 숫자는 무조건 무슨 수여야 된다? 실수여야 된다. 실수. 그쵸? 자, 이렇게 되고요. 그럼 당연히 하영아 z bar는 뭐라고 써야 돼?
A 바 플러스 아, 네, 어,
뭐, Z,
마이너스
a 마이너스
I.
bi 맞죠? 자, 그러면 요거부터 써볼게요. 요거부터 재현이 해봐. 여기다 그대로 이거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A 플러스 BI 마이너스 A 플러스 BI
그렇지. 얘가 2i다.
는 2i.
그럼 a 사라지니까요. A 이렇게 사라지고 2bi가 2i인 거잖아. 그치?
네.
b 얼마?
1
1. 자, b 1이라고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동주가 할게요. 자, z하고 z바를 곱하는 거니까 a 플러스 bi하고 a 마이너스 bi하고 곱하는 거다, 동주야. 곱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b 제곱 i 제곱. 근데 i 제곱은 어떻게 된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이 값이 지금 얼마래요? 17이래요. 그쵸? 자, 근데 우리가 좀 전에 b가 마이너스 1이라고 b가 1이라고 찾았으니까 이거 그대로 여기다 넣어줄게요. 그러면 a제곱은 16이네요. 그치? a는 뭐야? 4라고 하면 안 돼? 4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제곱해서 16 되는 숫자는 무조건 두 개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B 값은 하나지만 A 값이 두 개 나왔기 때문에 Z라는 복소수도 우리는 두 개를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에서 모두 구하라고 한 겁니다. 예진아, 그럼 Z는 뭐 아니면 뭐예요?
플러스 4
4.
마이너스
Z가 4 아니면 마이너스 4야? 야, Z가 아까 뭐였냐? Z가 이거였는데.
아, 4 플러스 16.
아니,
아, 1 I
4 플러스 I 또는
아, 4 마이너스 I.
다시, 다시, 다시.
아, 마이너스 4 플러스 I.
그렇지. 요렇게 두 가지가 Z가 되는 거죠? 이렇게 풀어주셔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